탈출한 아이가 하나 있어.
얘가 그 학교 출신 중에 최고래. 유일하게 도망친.
내 이름은 한겨울. 영국에서 한국에 왔다. 그리고 나는 킬러다.
더 때려줄래?
내 이름은 서여름. 고통이 위안이 된다. 죽어야 멈출까?
살려줬으니까 잊어라.
그때 누구지?
누구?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.
야, 너 일진이지?
내가 미친놈을 구했구나. 나 평범한 고등학생이야.
누군지 몰라도 친해져라. 달라붙어 있어.
정보가 들어왔어.
대학교에 있었네.
Hi, 앨리스.
너 어디야?
영국의 스파이라고 널 산채로 잡으려고 할 거야.
무조건 뛰어.
네가 감히 도망을 가?
여름아, 자식 사고 치기 전에 전화 좀 받아라.
돌아가. 그 사람들이 너까지 죽일 거야.
너 때문에 처음으로 살고 싶어졌어.
리스트 어딨냐?
자식들까지 살려줘야지.
죽이고 살아남을 거야.
둘 다 트렁크에 타. 저희 둘이 트렁크 타기엔 좀 사이즈가 딱 좋습니다.